더, 더 좋아, 더 좋아.
아니 이거 이거 안 돼.
어, 꺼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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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꺼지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 아.
아.
문명의 힘으론 일초에 뚝딱인 불 피우기가 이렇게까지 힘든 건지 저도 정말 몰랐습니다.
아, 근데 밑으로 다 떨어지는데?
이에 두 팔 걷어붙이고 본격적인 불 피우기에 나선 우리의 병만족. 하지만 이 방법 저 방법 총동원해봐도 불이 그리 쉽게 붙지 않는데요.
형님, 포기 포기. 아, 이렇게 빨리 포기하시면 어떡해.
저건 또 뭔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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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돋보기로. 와, 정말 형님 진짜 잘하시는 줄 알았어.
아니.
병만이 형! 어? 불 좀 피워줘요.
온갖 방법을 다 시도해봤지만 불씨는커녕 연기조차 감감무소식. 과연 병만족은 어떤 방법으로 불을 붙일 수 있을까요?
일단 제가 성훈 형이 시키니까 합니다. 아니 세상에 너무 억울하네. 아니 이만한 돋보기로 어떻게 나무에 불을 붙여요? 색종이에도 불 안 붙겠어 이 정도면. 렌즈지 이게. 돋보기가 엄지손톱 있죠? 요만해요. 사실 그 방송을 저희 조카가 볼까봐 겁이 나요. 조카가 올해 다섯 살인데 조카가 저를 비웃을까봐. 조금 올려줘.
여기다가 잠깐만. 나중에 뿌리고 나중에 이거 모아놨다가.
오케이. 아, 잠깐 물 안에 가자, 물 안에. 잠깐.
아, 야, 웃기면 안 돼.
뭐야?
예?
하고 있어?
예, 하고 있어요.
어, 그렇지. 좀 하고 있어.
어디 갔나?
내가 이제 어떻게 불 피웠지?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든 피워보고.
그래, 그래. 열심히 좀 해보고.
어. 안 되면은
지금 하면 하는 것도 한 두 시간 넘었어. 근데, 아, 포기하지 말고 좀 끝까지 해보고.
그치. 어, 어. 안 되면은
아씨, 그래도 좀 해봐야 되겠네. 어?
야! 잡았어! 잡았어!
야.
불 붙냐?
안 붙어요.
내가 잡아.
어느덧 뜨거운 태양이 저물고 땅거미가 깔리기 시작하는 가오리섬. 이거 뭔 오늘 안에 굶주린 배는 채워야 할 텐데 말이죠. 불의 신 야수루추와 생존 달인 병만족장 드디어 합체!
날 금방 오더니.
어떻게 파보다 목이 더 많아? 형이야.
뭐 가, 해줄게.
바람 좀 불어줘.
라이터, 시원한 라이터.
아, 발가락. 머리 좀 올릴까요? 목이 장난 아니고 빨리 불 피워야 되는데 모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불 피우는 거를 성공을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공할 거야. 성공하는 거지.
야, 걔는 있겠지.
진짜 물과의 전쟁이야. 물과의 전쟁인 줄 알았네.
아, 저 죄송한데 좀 빨리 좀 비켜주세요 좀.
아, 새끼. 아, 진짜.
아파 아파 아파.
아. 저기 나는 바다에 들어갔다 그렇게. 아, 목말라 죽겠네 진짜. 아, 짜.
와.
제가 얼마나 힘이 사용, 사용하는 건지 정확하게 근육 보여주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운동 제대로 하십니다.
아, 성훈이 형은 아,
봐야 되는군요. 알겠어.
야추에
성훈이 형은 아,
봐야 되는군요. 알겠어.
야추에 야추에 헬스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청자 여러분 좀 잘 보고.
야스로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야추 화이팅!
야추!
야추 할 수 있어요. 야추 화이팅!
야추에 불 댕기기 헬스 교실 강이야
음,
네!
진행해.
자, 야추 갑니다. 어, 가슴, 어, 가슴 터질라 그래요.
전반적으로 어, 우리 우리 황강이
아, 좀 시끄럽다.
가슴 터져. 가슴, 어!
야야야.
아, 가슴이 다 난리가 나네요. 시청자 여러분.
아, 잠깐.
가슴 미칩니다. 아, 가슴 찢어지네요.
팔뚝은요, 팔뚝은.
아, 팔 터질라 그러네요.
아, 좀 딴 데 아깝잖아 지금.
알겠습니다.
형님, 어, 저 흥분하게 약간 사투리 튀어나오시네요.
집중이 안 되냐 지금. 사투리.
네, 나.
경상도 사투리 나왔어.
오, 나무에 불 피웠더니 여자 마음 불 피웠네 다. 아, 난리 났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 난리 났네. 아, 아, 들어 올라갑니다.
시선이 올라가는 소리 들립니다.
아, 한 번만 올라가네 그냥. 어?
아, 죽겠네. 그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정말.
자, 파이팅!
이렇게 보면 여기 날개 피고 이게 자세를 쭉쭉
응?
어, 여기 근육도 움직이고
내려오고. 네.
뒤에 근육이 멋있어.
있다, 진짜. 어, 등
와.
네, 뒤에 근육 잡아
어깨 쪽지.
어깨, 어.
잡으세요. 네.
근육 신경 쓰지 마시고 불 붙이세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깨, 어깨 쓰면서 이제 등 근육이 쫙 들어가면서.
아니, 옷 벗은 뒤로 연기가 안 나.
아,
아, 납니다. 납니다.
난다, 난다,
아니야.
납니다.
난다.
좀 더, 좀 더, 좀 더.
아, 화이팅! 누나 화이팅 해주십시오.
파이팅!
누나.
야추 파이팅!
오, 사,
어, 뜨거워.
나한테 누나를.
어우,
삼,
뜨거워.
이,
어우, 불 난다, 불 나.
이,
뜨거워.
일,
일, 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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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불 난다.
파이팅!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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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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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아, 바로 만나.
죽겠다 진짜.
아, 김병만!
아이고.
자, 김병만!
고!
김병만!
달인, 달인 김병만.
김병만! 김병만! 김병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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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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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 고, 고!
야, 뜨거, 야, 야, 리키,
리끼, 리끼, 리끼,
뭐해?
리키,
뭐해?
리끼, 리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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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해?
리키기.
가, 가, 가,
하나, 둘.
어, 어, 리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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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뜨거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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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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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추, 야추 준비, 야추 준비, 야추 준비, 야추 준비.
어, 리끼, 리끼, 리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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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 틈이 없어요, 빨리. 자, 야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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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고 야추, 고 야추, 고 야추,
go 야추, go 야추,
꼬야추, 꼬야추, 꼬야추,
아니, 이 정도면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좀 더 길게 해요.
끝에.
와, 진짜 어떻게 붙여주는 거야.
섬 입도와 함께 시작된 불 피우기는 어느덧 여섯 시간째 이어지고 우리의 병만족, 불 피우기에 있어 좀 더 체계적인 법칙을 세우기로 하는데요.
어, 이제는 좀 방법 알았어. 천천히 해도 똑같은 속도로 계속하니까 연기가 난다.
옆에 말고 제일 밑에 타잖아. 그게
그래, 밑에가 타야 돼.
어, 이때 빨리.
그러니까 이게 식으면 식으면 다시 그러니까 모아져서 그 안에 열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건드리지도 말고 식히지도 말고.
조금씩 노하우를 터득하기 시작한 병만족. 자, 이제 불이 좀 붙어야 할 텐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저쪽, 저쪽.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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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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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고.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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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리고 모아놓고 가만히 놔두면 돼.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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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붙었다,
오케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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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어, 나도, 나도. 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살살, 살살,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기다려.
달래듯이.
어, 기다려, 기다려.
불 붙어.
가만 있어.
근데 이걸 넣어서 켜줘야 돼.
응.
어, 켜줘야 때려줘. 불을 더 키워야 돼. 불씨를 더 키워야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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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 잘, 잘. 퉁퉁 쳐줘, 살살. 달래듯이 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쳐봐, 쳐야 돼.
달래줘, 달래줘, 달래줘. 살살 달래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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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좀 모아줘, 바람 많이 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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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손을 좀 모아줘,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말랐나?
조금만, 조금씩 얹어야 돼, 조금씩.
더, 더 좋아, 더 좋아.
아니, 이거, 이거 안 돼.
어, 꺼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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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꺼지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문명의 힘으론 일초의 뚝딱인 불 피우기가 이렇게까지 힘든 건지 저도 정말 몰랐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체력은 바닥. 정말 병만족은 이대로 불 붙이기에 실패하는 걸까요?
땀이 완전 비웃으신데?
여기가 뭐야?
음, 한쪽으로 합치, 합쳐야 될 것 같아.
이게 불이 붙으면 정말 짧은 순간이거든? 그 재를 안 건들면 되는데 딱 재 건들면은 붙으려고 하다가 스터지고 그러거든요.
자, 연기 나고.
지금 검은 거 보인다, 보인다.
오!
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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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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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자, 갑시다, 갑시다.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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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힘내!
쭉!
간다.
쭉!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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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이팅!
쭉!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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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한 번만 더, 제발.
좋아, 좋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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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여기서.
흔들어줘, 흔들어줘. 아니, 그냥 흔들어줘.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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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흔들어주기만. 흔들어주기만. 어, 흔들어줘요, 오빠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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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잘 탄다, 잘 탄다.
천천히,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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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분사, 분사.
어.
제발, 제발, 제발.
바람과 함께. 어, 된다.
좋아, 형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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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있어.
오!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어떡해.
차분하게.
아, 정말.
와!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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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여기 있는 나무 다 있어.
이거 올려놔도 충분해.
얇은 바지 위로 올려야 돼.
어, 어, 어,
얇은 얇은.
편하게.
우! 진짜
진짜.
어.
인간 승리다, 인간 승리.
이제 야, 우리 다시 꺼트리지 말자 이거.
와. 진짜.
어? 아침 아침에 일어나 불을 꺼트리지 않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무조건 나무부터.
와.
어, 나무
진짜 기뻐, 장난 아니고.
이거 정말 자연산불 아니야, 자연산불. 와, 대단하다.
와,
와, 야, 우리 어?
진짜 누구야?
정말 대단하다.
좋았다, 좋았다. 와.
이거 한번 보여줘.
아, 이거 지금 나무.
나무. 어어어.
이 나무도 여기 하고 여기 네, 다른 나무.
칼집 난 거, 이, 이 나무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 그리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병만 형도 아니었고 성훈 형도 아니었어요. 우진이 형이었어요. 다들 모르시겠지만 그때 모기가 너무 많았어요, 사실. 그래서 오히려 그거를 잿더미가 안 떨어지게 붙잡고 있는 사람이 더 힘들었는데 우진이 형 가만히 잡고 있었기 때문에 모기가 엄청 달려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뒤에 모기들이 다리를 막 물어뜯었는데 움직이지도 못하고.
우리 누나, 저도 집에서 많이 느끼지만 우리 와이프한테 여자들은 참 똑똑해요. 남자끼리 이렇게 막 응원하면 잘 안 돼요. 야, 좀 시끄러워. 아우, 징그러워. 여자 옆에서 아우 잘했어. 아 오빠 잘했어. 어이구 어이구 옳지 옳지 하면 나도 모르게 그냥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집에서도 저도 우리 와이프 그렇게 짧게 이렇게 응원하면 저는 하루 종일 청소해요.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끝에 불을 이렇게 슬슬 만드신 건 성훈이 오빠시긴 한데 그때까지의 과정에서는 병만 오빠도 정말 탈진할 정도로 땀을 비오듯이 정말 <laughs> 땀이 비오듯이 뚝뚝뚝 떨어지는 걸 봤어요. 그때 오빠한테 정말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결정적인 역할, 그 불꽃을 피운 사람은 추성훈이죠. 그 순간 정말 기뻤던 게 계속 하고 있다가 성훈이가 불꽃을 피웠을 때 너무 그 순간은 정말 그 기쁨은 저 원래 이렇게 안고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근데 그 순간 성훈이를 안았다니까요.
그거는 야추 아닙니까? 아닌가? 완, 완벽하게 야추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누가 먼저라 할 것 없이 서로에게 공을 돌리는 병만족의 모습. 야, 활활 타오르는 저 불보다 더 훈훈합니다.